여러분 안녕하세요. 날묘입니다. 오늘은 그 공포게임 중에 그림자 복도라는 공포게임이 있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한번 오두막을 꾸며봤어요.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두운 색깔의 붉은색을 많이 썼고요. 제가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진 않았지만 그 게임 영상을 많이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림자 복도라는 게 일단은 그 요괴들을 따돌려서 이런 방에 들어가서 요런데 숨어서 이제 플레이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요런 갈색 가구 이름이 <laughs> 생각이 안 나요. 근데 그래서 이렇게 뭔가 사람이 들어간, 실제 게임에서 사람이 숨을 수 있는, 그러니까 게임 플레이어가 숨을 수 있는 듯한 가구를 만들어줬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, 요 가구 3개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우정 아이템입니다. 동물들 우정 아이템으로 다 봐줄 수 있는 가구들이에요. 벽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닌자 쿠키에서 4성짜리 벽지이고요. 요 붉은색 꽃 같은 경우에도 쿠키에서 나오는 아이템입니다. 요번에 리이슈된 게 있죠. 여름 공포 테마요. 여기 보면 유령의 집, 여기 유령의 집 족자 장식벽이랑 창호지 문벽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다 reissue가 됐죠. 그래서 예전에 꾸민 거를 재탕하기에는 너무 양심이 찔리고 마침 그림자 복도라고 하는 게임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꾸며봤어요. 동물은 한 마리만 뒀고요. 이름은 복자예요. 근데 복자가 이렇게 약간 좀 어두운 배경이 있어도 무서운데 복자를 환하게 한번 해볼게요. 환하게 하면 눈이 굉장히 무섭더라고요. 아이템을 잠깐 바꿔주고 저장을 하고 볼게요. 네, 저 저장을 하고 왔고요. 카메라 시점을 한번 돌려서 볼게요. 복자를 환하게 해볼게요. 아, 이건 뜨악이고. 네, 이런 식으로 좀 무서워진다고 해야 되나요, 캐릭터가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꾸며봤고요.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비슷하게 따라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맵 지도를 그냥 어떤 식으로 했는지 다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불 켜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밝아지네요. 이렇게 캐릭터가 지나갈 수 있게끔 한 칸씩을 다 비워놨어요.
왜냐면 꽃이 1 곱하기 1 사이즈인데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비워놔야지만은 캐릭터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복자 같은 경우에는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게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이 아이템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돌려놔서 상호작용을 못하게 해놨고요. 요렇게, 그러니까 동물 한 마리만 있기 때문에 뭔가 영상을 찍으시거나 캐릭터를 움직이실 때에는 거기에 맞는 상호작용을 하나를 꼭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갔죠, 복자가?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공포 테마 설명에 대해서 설명드린 날묘였고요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